사도행전 십오 장 십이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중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 가운데 모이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의 제목은 본질을 쫓는 신앙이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본질을 쫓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시대가 너무나 패역하고 패역하였기 때문에 이 무너진 시대 가운데서 우리가 본질을 쫓기보다는 점점 비본질적인 것을 쫓기에 급급한 것이 우리의 모습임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가 쫓아야 될 것은 오직 본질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 믿음으로 서야 됩니다. 다른 것을 쫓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떠한 것이 우리 앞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선택해야 될 것은 예수, 예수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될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제 말씀을 통하여 이제 할례를 계속하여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무리들 가운데에서 베드로가 연설을 합니다. 십일 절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구원받는 줄을 믿는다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 이 연설이 이제 마치게 되니까 그 자리 가운데에서 침묵이 이르게 됩니다. 이 공의회 가운데 침묵이 이를 때에 바울과 바나바가 행동하였던 것은 십이 절 말씀과 같이 이방인 중에서 임하신 표적과 기사, 하나님께서 그 불신자들 가운데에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간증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 간증을 하는 가운데서 이 공의회에 있던 사람들이 듣습니다. 이제 그 의장이었던 야고보가 어떻게 행동하였는가? 예수님의 형제였던 야고보, 그가 행동하였던 것은 십사 절 말씀과 같이 이방인 중에서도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일하심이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해요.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시몬이 나옵니다. 베드로를 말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였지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받았다라고 주장하는 이 모든 주장이 맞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어서 계속하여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이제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아모스 구 장 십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말하는 건데요. 지금 이 말씀을 토대로 이렇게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그냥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믿음의 모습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러 모으셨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지금 십칠 절 말씀과 같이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기 위한 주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방인들이 주께로 돌아온 것 이상하게 여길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 것을 명령하고요. 그들에게 명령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상의 것들을 멀리하는 데에만 이렇게 앞서게 할 것을 명령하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서로 간의 중재의 모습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이방인들을 할례라고 하는 것으로 계속 이렇게 멍에를 메우려고 하지 말 것을 촉구하였고요. 이제 이방인들에게는 유대인들이 지키던 모든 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들을 어기지 말 것을, 그 법 가운데에서 거, 거, 법 가운데에서 거할 것을 명령하였습니다. 대표적으로 우상 숭배하지 말 것, 우상의 음식을 먹지 말 것, 우상과 타협하지 말 것에 대하여 말합니다. 왜 이 말을 하였는가? 그때 당시에 우상에게 제물이 바쳐집니다. 그 바쳐진 후에 그 음식이 시장으로 들어와서 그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것을 금하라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하는 모든 죄악된 것들, 이방인들이 이런 행동을 거리, 거리낌 없이 행동하는데 이런 것을 주의하고 서로 간에 타협점을 찾아서 주님의 길 가운데 거해야 된다는 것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어제 말씀에서도 나눴던 것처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할례를 받았냐, 육체적인 할례를 받지 못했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말씀을 통하여 주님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은 마음의 할례를 받을 것을 명령하십니다. 육체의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가 중요한 것이고, 우리가 성령의 인치심을 따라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내가 붙잡아야 될 본질은 세상이 아니라 주님입니다. 세상의 정, 전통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따르는 믿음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교회의 모습 가운데서도 보게 되면은 자신들의 교회의 정통을 자꾸만 새신자들에게 주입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본질적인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는 이렇게 해왔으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들도 있고요. 자신들의 생각이 모든 것에 정답이다라고 생각하며 잘못된 것을, 이 본질적인 것을 의지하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비본질적인 것을 따르기에 힘쓰는 것이 지금 한국교회의 모습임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비본질적인 것 가운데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본질만을 따르는 믿음의 모습으로 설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있습니다. 이 명령에 반응해야 됩니다. 그들이 이와 같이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미 사도들로부터 시작하여서 그 예루살렘 가운데 모여 있었던 유대인들이 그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말씀과 같이 기도하기에 힘썼을 때에 그들이 승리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야고보가 아모스서의 말씀을 통하여 이 이방인들이 이렇게 돌아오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다는 것을 선포합니다. 성경의 말씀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안 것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그들 역시 기도하였기 때문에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그들 가운데에 역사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를 파송하셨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파송하신 이유는 패역한 시대 가운데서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자가 되라고 주님이 우리를 파송하셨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게 필요한 자세는 이제 세상과의 타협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본질, 그 본질 그 자체를 붙잡고 주님의 뜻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이 야고보와 베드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였다면, 깨닫지 못하였다면 이 공의회 가운데서 이러한 연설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끊임없이 주님께 기도하였을 때에 성령 충만함이 있었고, 그 성령 충만함으로 공포할 때에 모든 이들이 수긍하고 따랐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의 리더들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패역한 시대 가운데에 빛의 자녀로 부름을 받았고 용맹스러운 예수 그리스도의 갑옷을 입고 용맹스럽게 죄악을 타파하는 군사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말씀을 알기에 힘썼고 기도하기에 힘썼을 때에 본질을 잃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 역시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기에 힘쓸 때에 본질 안에 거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믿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파송받은 이 자리 가운데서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말씀을 알아가라고 기도하라고 주님이 우리를 이 새벽예배 가운데 부르셨습니다. 이 자리 가운데서 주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시고 주님을 알아가기에 더욱더 힘써서 비본질적인 것은 우리가 추구하고 그것을 얻기 위하여 힘쓰는 것이 아니라 본질, 본질 그 자체이신 예수를 잃지 않기 위하여 힘쓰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무장하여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 주님이 나를 이 땅 가운데 파송하신 이유, 그 이유와 같이 땅끝까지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기에 힘쓰는 증인들의 모습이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